그러니까
너 지금도 계속해?
나 지금, 지금 구십칠 명이야. 많이 올랐지, 그래도.
응. 그래서 그래 꾸준히 하면 오르긴 하.
제가 자라에서 또 뭘 샀습니다. 삽니다? 샀어요. 짜잔! 오랜만에 자라에서 뭘 샀습니다. 요게 요런 니트거든요? 너무 귀엽죠? 근데 요게 이렇게 배색이 달라요. 그리고 퍼프 소매에다가 심지어 니트 가디건이고, 와, 단추도 다르네요. 색깔이. 너무 귀엽다. 요거를 샀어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배색 다 들어가 있고 이렇게 너무 귀엽다. 근데 진짜 요거를 요 니트 가디건을 샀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입으면 보여드릴게요. 진짜 귀엽죠? 진짜 졸기네. 아무튼 요거를 샀습니다. 오랜만에 산 거 언박싱을 합니다. 귀엽죠? 음. 나중에 입고 보여드릴게요. 오늘 그 자라에서 샀던 거를 입었습니다. 근데 요게 좀 많이 파여서 이 안에다가 그런 브라렛 같은 거를 입고 살짝 그냥 보이게 레이스 브라렛 같은 걸 입고 이렇게 입었어요. 예쁘죠? 이게 생각보다 크롭해서 완전 하의랑 같이 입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거 너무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부드럽고 진짜 예뻐요. 입으니까 더 예쁜? 그리고 바지는 요 제가 좋아하는 부츠컷 청바지를 입었고 이렇게 입고, 오늘은 일요일인데 어, 나가서 밥을 먹고 명절 선물 세트 같은 거를 좀 사려고 합니다. 그래서 나가서 사고 돌아올게요. 그리고 아우터를 일단 먼저 입고 올게요. 이건 문 열어달라고 해가지고 열어줘? 가봐. 이렇게 입고 아우터 입고 올게요. 아우터는 얘를 입고 가겠습니다.
<laughs> 간식 파티 해줘, 간식 파티. 간식 파티. 그럼 안녕. 폴콘. 폴콘. 기다려. 또 먹어. 또 먹어. 잘 먹네. 오늘은 퇴근룩입니다. 월요일인데 사실 출근 때 이거를 찍고 나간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게으, <laughs> 게을러서겠죠? 예. 아무튼 이렇게 퇴근을 했고요. 이 가방은 로서울에서 이번 시즌 이번에 새로 나온 가방인데 에코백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사이즈가 좀 더 클 줄 알았는데 작아요. 근데 다행히 제 그 엄청 큰 텀블러도 들어가더라고요. 그 텀즈 텀블러인데 그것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어요. 그냥 보조 가방으로. 아반백을 엄마한테 줘가지고 아무튼 이걸 들고 다니고 있고, 안에는 어떻게 입었냐면 보여드릴게요.
안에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은 요거 가디건도 태양옷장, 바지도 태양옷장이고 어, 요거 안에는 자라에서 샀었던 블라우스인데 이렇게 꺼내서 입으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블라우스랑 이렇게 가디건이랑 같이 해서 입었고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은. 많이 구겨졌어요. 어, 계속 앉아있다 보니까 구겨졌어요. 아무튼 <laughs> 이렇게 입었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월요일 출근 룩이었습니다. 어, 근데 퇴근 룩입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입고 다녀왔고요. 저는 산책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또다시 엄청 오랜만에 찍어보는 영상입니다. 지, 오늘은 이월 또 마지막 주예요, 벌써. 그래서 거의 한 달을 못 찍었는데 어, 하려고 했던 일이 엄청 잘 마무리돼가지고 핑계지만 <laughs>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었는데 아무튼 그게 잘 돼가지고 이렇게 좀 편안한 마음으로 다시 찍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목폴라에 크롭티 입고 밑에는 와이드한 바지 요거 입었어요. 그리고 이거 가방은 노티드 스튜디오, 제가 엄청 자주 사는 쇼핑몰인데 거기가 이제 어, 다른 브랜드 이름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그것도 있고 아무튼 뭐 겨울 시즌 마무리하면서 세일을 했는데 이게 제작 가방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사만 원에 득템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가방 새로운, 오랜만에 새로운 가방을 들고 너무 귀엽죠? <laughs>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입고 오랜만에 출근룩을 찍습니다. 그러면 아우터를 입고 올게요. 아우터는 어, 요 크롭한 타밀 피거진 패딩을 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고, 근데 이 패딩은 조금 아쉬운 게 여기가 자꾸 화장하면 얼굴에 닿아서 좀 불편해요. 근데 귀여우니까 참습니다. 아무튼 <laughs> 이렇게 입고 월요일 출근이라 너무 힘든데 다녀올게요. 잘 또. 그럼 안녕!
여러분, 제가 막 뭐 계획했던 일 때문에 막 스트레스를 받았다 막 그랬잖아요. 그게 바로 요거예요. 제가 필라테스 강사 자격증을 취득하느라고 십일월 거의 마지막 주부터 이월 셋째 주까지 계속 일요일마다 필라테스를 어, 지도자 과정을 배우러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게 저번 주에 드디어 끝이 났고 시험을 받고 저는 자격증을 취득했어요. 띠딩. <laughs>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안 가도 돼서 너무 좋고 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자격증을 다 취득을 했고 어디인지는 밝히지 않을게요. 어디 학원에서 땄는지는. 그래서 아무튼 그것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운동을 안 가도 돼서 너무 기쁘다 그 말이었고, 네, 아무튼 잘 돼서 너무 좋습니다. 내 자신 기특. <laughs> 그럼 안녕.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갔다 왔어요. 또 퇴근룩입니다. 오늘은 음, 화요일이고 오늘은 이렇게 맨투맨에 요 원로그 슬랙스를 같이 입고 왔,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가방은 또 요거 들어줬고 이렇게 입고 위에는 패딩을 입었었는데 패딩은 뭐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입고 갔다 왔고, 음, 저는 이제 산책을 또 나가보겠습니다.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아, 산책 가는 것도 막 너무 춥고 이래서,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를 위해. 그래서 아무튼 오늘 이렇게 입고 갔다 왔고 저는 산책 갔다 올게요. 안녕.
오늘도 다녀왔습니다. 거울이 너무 더럽네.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갔다 왔어요. 밑에는 부츠를 신었어가지고 양말은 사실 좀 에러 같기는 한데 아무튼 아우터는 톰보이 요거 코트 입고 가방은 요거 또 똑같이 들고 뭐든 마음에 들면은 계속 주구장창 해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입고 안에 입은 거를 얼른 보여드릴게요. 안에는 이렇게 입었어요. 이거 태양옷장 그 제작 블라우스고 요거는 위에 요거 가디건 니트는 메이비베이비 거, 그리고 밑에는 그냥 청바지 있는 거 막 입었고 너무 오래돼가지고 헉, 무릎이 나왔네. 오늘 빨아야겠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입고 다녀왔고요. 저는 요 블라우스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주름 잡힌 거랑 요렇게 같이 입어도 엄청 빈티지해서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입고서 기분이 좀 좋았어요. 하루 종일 예쁜 옷 입고 있었더니 기분 좋았습니다. 좋아? 아무튼 이렇게 입고 다녀왔고, 제가 그리고 루루서울이라는 쇼핑몰에서 엄청 귀여운 원피스를 하나 샀거든요. 그거를 언박싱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목요일 끝! 금요일이다! 예! <laughs> 예! 예! <laughs> 그 못 맞다가 응, 응. <laughs> 아무튼 언박싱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인센스 스틱을 제가 진짜 사고 싶었는데 어, 인센스 스틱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인센스 홀더를 샀어요. 근데 요거를 샀습니다. 안 보이나? 귀엽죠? 음, 자기 건 줄 알고 요거 홀더를 샀고 인센스 스틱은 아직 안 왔어요. 제가 인센스 스틱을 너무 사고 싶었는데 제 강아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강아지한테 무해한 거를 찾다가 강아지랑 뭐 고양이를 키워도 강아지 고양이한테 무해한 인센스 스틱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샀고 아직 스틱은 안 왔고 일단 홀더만 먼저 샀습니다. 요거는 그냥 인스타 광고 보다가 보고 샀어요. 니꺼 아니야. <laughs> 요거를 샀고 그리고 어, 또 산 거는 이거는 진짜 너무 예쁜 걸 사가지고 이거는 짜잔! 루루서울이라는 쇼핑몰에서 샀는데 요런 패턴이, 하트 패턴이 있는 원피스를 샀습니다. 조금 근데 엄청 뭐라 그래야 되지? 잘 입, 막 무난하게 잘 입을 법한 그런 건 아니고 완전 좀 약간 시강? 너무 예쁘죠? 근데 이게 입은 게 더 예쁘거든요? 뭔가 전체 샷을 담을 수가 없으니까 요거는 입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그 제작을 샀는데 색깔이 진짜 너무 원색이라서 너무 예뻐요. 봄에 가디건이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티셔츠랑 같이 받쳐 입어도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요건 입고서는 보여드릴게요. 그럼 끝! 안녕! 여러분, 제가 일단 이렇게 입어봤거든요? 근데 단독으로 입어도 좀 괜찮을 것 같고 여름에는? <laughs> 당연히 여름에 입겠죠? 근-, 근데 생각보다 파격적인데 예뻐요. 어, 어, 반팔티랑 같이 입어도 될 것 같고 여기 조금 많이 파이기는 했거든요? 근데 막 그렇게 막 못 입을 정도는 아닌 것 같고 내가 좀 많이 아무튼 요렇게 음, 다리가 너무 많이 부었네. 아무튼 요렇게 입어봤고 예쁩니다. 핏도 너무 예쁘고 근데 단, 이게 단점이 어, 가슴 바스트가 있으신 분들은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되게 쨍기고 음, 갈비뼈가 늘어나면 여기도 같이 좀 늘어난, 아, 뭔 소리야? <laughs> 아무튼 여기 그리고 지퍼나 뭐 단추나 이런 여닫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위로 입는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뭐 바스트가 있으시다거나 아니면은 약간 조금 체격이 조금 있으시다거나 그러면은 여기 이 흉통 때문에 입기가 힘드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무튼 저는 요렇게 입어봤고 뭔가 제가 나중에 티셔츠라든지 이런 거를 같이 활용해서 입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색깔이 진짜 예쁘고 이렇게 안감도 다 있거든요. 그래서 치마 뭐 비침이나 이런 걱정은 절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생각보다 길이도 그렇게 짧지가 않아요. 어, 허벅지에서 조금 위 정도고 그래서 막 불안할 것 같았거든요. 그 모델 샷을 봤을 때는. 근데 그렇지도 않고 너무 예뻐가지고 음, 다음에 제가 티셔츠라든지 뭐 나시티라든지 이런 거를 같이 입어가지고 활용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뭔가 겨울옷 입다가 갑자기 이런 옷을 입으니까 막 수영복 입은 것 같고 조금 낯설기는 한데 아무튼 이렇게 입어봤고 너무 귀여워요. 여름엔 요거 하나만 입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요거는 루루서울에서 산 제작 원피스였습니다. 이렇게 가슴 부분에 이런 셔링 디테일 잡힌 것도 예쁘고 아무튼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샀습니다. 그럼 안녕! 가자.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오늘은 <laughs> 바지를 봐. 오늘은 이렇게 핑크톤으로 맞춰서 입어봤어요. 이렇게 좀 와이드한 슬랙스에 위에는 이거는 위드아웃 서머에서 되게 좀 오래전에 샀던 셔츠인데 안 입고 있다가 이게 사실 봄, 여름용 셔츠거든요. 엄청 얇아요. 근데 이거를 안 입고 계속 안, 일부러 안 입은 건 아닌데 어떻게 본, 하다 보니까 못 입고서는 가지고 있다가 지금 오늘 날씨가 조금 풀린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안에 목폴라를 입었고 목폴라를 입었는데 어떻게 또 톤이 좀 맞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핑크핑크하게 입고 갑니다. 어휴, 너무 안 비치네. 가방은 또 얘로. 이거를 진짜 근데 지금 안 팔아가지고 요거는 진짜 사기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아무데나 정말 다 잘 어울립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입고 어, 아우터를 입고 와볼게요. 오늘 아우터는 요 약간 남천동 룩 <laughs> 요거, 요 아우터를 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도리는 해줄 거고 일단은 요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약간 구십 년대 스타일. 오늘 되게 편하면서 좀 그래도 차려입은 것 같죠? 아무튼 이렇게 입고 오늘 금요일이니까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 한 주 동안 너무 수고 많았어요. <laughs> 너무 기분이 좋다. 오늘도 열심히 가서 출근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주말 잘 보내세요. <laughs> 이처럼.